안녕하세요. 양기자의 순천이좋다사람이좋다. 최근 인구의 감소, 산업구조의 변화, 주거환경의 노후화 등으로 쇠퇴하는 지역이 많은데요. 이에 도시의 새로운 기능의 도입, 창출 및 지역자원의 활용, 경제적, 사회적, 물리적, 환경적으로 지역을 활성화하여 쇠락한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도시를 다시금 재생시키는 사업들이 여러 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도시재생사업을 주민들과 함께 재미나게 하고 있는 순천시 저전동 도시재생 현장으로 나와봤습니다.
저전동 현장지원센터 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임병훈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요즘 자주 듣게 되는 도시재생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네네네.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네, 조금 쉽게 설명하자면 도시재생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좀 나눠지는데요. 하드웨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건물 전체를 바꾸는 그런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이 건물뿐만 아니라 주민들의 삶의 역량 그리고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네네.
순천시만의 도시재생 특징이나 목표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만.
네네네. 네네네. 순천시 우리 도시재생 같은 경우는요, 세 가지로 좀 나눠지는데, 저전동, 역세권, 그리고 장천동은 이렇게 나눠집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저전동 같은 경우는 정원이 테마고요. 장천동 같은 경우는 중심 시가지형이라고 해서 상권을 살리는 거, 그리고 역세권은 역세권을 특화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쉽게 생각.
예. 정원마을 저전 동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아, 네. 순천 저전동은 예로부터 교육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 음, 음,
지금 여기 계신 곳도 순천 공교육 1호인 순천 남초등학교가 있고요.
음,
여기 옆에는 그 여성들의 교육을 책임졌던 순천여고, 그다음에 순천여중이 최근까지 있었고, 또 인근에는 순천고등학교까지 있는데요.
음,
또 100년이 넘은 저전동 성당도 있고, 그리고 동네 골목이 살아있는 되게 아름다운 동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학생 수가 줄어들고 인구가 줄어들면서 동네의 활력을 잃었었는데요.
음,
그래서 저희가 국토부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전국 최초로 남초등학교 일원을 중심으로 전국 최초 학교 재생을 시행을 했었는데요.
음, 음,
예전에는 빈 건물이었어요. 근데 이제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건물을 주민들과 함께 디자인을 고민해서 리모델링해서 지금은 청소년과 이제 마을 주민들을 위한 복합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어, 음,
이 저전동 도시재생 사업은 그 마을 정원이 중심이 되는데요. 그 마을 정원의 경관의 아름다움을 또 있긴 하지만 마을 정원으로 동네의 문제를 해결했다고 할 수 있어요. 네, 이곳이 시민의 정원 1호 남승용 메모리얼 정원인데요.
음,
이제 남승용 선수는 순천의 마라토너인데요. 이제 남초 출신으로 일제강점기 때 마라톤으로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었던 선수인데요. 그 선수를 기리고자 그리고 기억하기 위해서 이 정원을 만들었고요.
음,
사실 이곳은 예전에 빈 집, 빈 그 점포가 있었고 방치되었던 공간이에요. 이 길이 되게 좁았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정원을 통해서 도로를 넓히고 출입구를 넓힌 다음에 원래는 학생들이 여기 출입구가 없었을 때는 이제 버스 진입이 어려워서 뭐 소풍을 가거나 체험학습 현장이 있을 때마다 궁전 예식장까지 나가서 버스를 탑승을 했거든요.
음, 아, 네네.
그래서 이 정원을 조성하면서 출입구도 차가 진입할 수 있는, 대형 버스가 진입할 수 있는 출입구도 만들고, 그다음에 도로를 정비하고, 그러고 이제 빈집이나 빈점포 방치된 폐 건물들도 다시 정원으로 새롭게 조성한 그 계기가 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이렇게 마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저전동에는 총 21개소의 마을 정원이 있고요.
음, 어,
그 중에서 5개소는 이제 공유지에 주민들과 함께 조성한 정원이 있고요. 이제 10개소 정도는 개인의 집을 담장을 허물어서 이제 정원을 같이 공유하는 이웃사촌 정원이 10개소 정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전동 성당이나 남초등학교에 조성한 정원도 있고요. 네, 지금 보시는 곳은 남초등학교 운동장 안에 조성되어 있는 남초 생태 놀이터 정원이고요.
네네.
이제 원래는 남초가 되게 학생 수가 많은 되게 큰 초등학교였는데 이제 학생 수가 줄면서 운동장 절반을 거의 쓰지 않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2019년도에 저전 히어로즈라는 저전 남초등학교 학생들을 하고 그다음에 순천시, 그다음에 현장지원센터에서 같이 정원을 함께 디자인하고 고민을 해서 만든 정원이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생태 놀이터라는 컨셉에 맞게 기존에 보여져 있는 놀이기구가 아니라 몸으로 직접 체험하고 자기가 놀이를 만들어 갈 수 있는 정원으로 되어 있고요.
예. 어, 네네.
그래 이제 아이들이 여기 올라가서 이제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숲 체험 공간이라 해서 이렇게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언덕 사이를 지나갈 수도 있고, 또 어린 아이들은 자기만의 공간을 갖고 싶어 하잖아요.
아, 어, 음, 네네.
그래서 저런 작은 쉼터도 있고, 이제 건천도 이렇게 조성해 놨습니다.
어, 아, 그러시군요.
네. 그 저전 히어로즈는 여기 생태 놀이터 디자인뿐만 아니라 마을 안에 어떤 위험 요소가 있고 어떤 점이 불편한지 실제로 짐벌을 들고 다니면서 기록하고 탐사하는 활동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런 활동 중에 일부가 이 생태 놀이터 정원 디자인이기도 하고, 도로의 위험 요소를 제거하고 깔끔하게 정비한 것도 그 저전 히어로즈 아이들의 아이디어가 들어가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음.
여기는 저전동 성당인데요. 여기도 담장을 낮추고 이제 개방을 해서 주민들의 쉼터로 활용할 수 있는 그 저전 성당 개방 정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낮추는 것도 도시 재생에 들어가는 거죠.
네네네.
예,
이제 주민들의 보행이 불편했었는데 담장을 낮추면서 골목 경관이 개선이 되었고 출입구가 생기면서 주민들의 이동도 좀 더 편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도 원래 막혀 있었던 담장이 있었던 곳이었는데요.
예.
이제 여기를 트고 마을을 이어주는 통로로 이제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음,
여기는 이제 저전 나눔터와 함께 있는 비타민 정원인데 나눔터의 마당이라고 할 수 있는데 <laughs> 여기서 아이들이 뛰어놀기도 하고 주민들이 쉬어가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음. 이 호텔 만들게 된 동기가 뭡니까? 네.
근데 이 마을 호텔은 수평적인 호텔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비타민 센터에서 체크인을 하고 동네를 한 바퀴 돌아보고 정원 체험을 한 다음에 이 마을 안에서 정원 마을에서 힐링을 하면서 숙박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아,
네.
음,
아까 어여와 이론의 한옥 체험을 할 수 있다면 여기는 정원 스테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이쪽은 관리자분이 거주하고 계시고 여기서는 뭐 바베큐 파티도 할 수 있고 정원에서 멍 때리면서 이제 볼 수도 그 정원을 감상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도 가족 단위로 오시면 좋은 공간입니다.
네, 어, 어, 음,
그래서 4명에서 6명 정도 숙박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국제정원 박람회 중에 도심 속 정원이라는 또 키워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원에서 하루쯤 머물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전동 마을 호텔이 제격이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가 내년 초에 준비하려고 있습니다.
어, 아, 네. 아, 정원이 정말 이쁘네요.
네, 이 정원도 주민분들이 직접 가꾸고 계십니다. 네, 저희가 이제 2019년도부터 마을 정원사 교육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네네.
이제 2019년, 20년, 21년, 22년까지도 마을 정원사 교육을 진행을 해서 국내에 다양한 마을 정원사 분들이 계시고요.
음, 음,
그분들이 교육을 통해서 저희 비타민 정원이라든지 남승용 메모리얼 정원이라든지 잘 가꾸고 계시고요.
네,
또 그분들 중에서 저희가 되게 정원이 많고 다양하잖아요.
네,
정원을 잘 해설해 주실 분들을 모셔가지고 주민 도슨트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전동에 놀러 오시거나 여행을 오시면은 주민 도슨트의 설명이나 해설을 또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음,
여기는 이제 순천시 개방 정원인데요. 이제 저희 사업지구 안에 있는 정원이고요.
어,
저희가 이제 저전동에 놀러 오시게 되면 꼭 소개해드리는 정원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여기가 예전에는 한식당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운영을 하지 않으시고 정원을 가꾸시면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여기 돌아가시는 길도 되게 디딤돌이 깔려 있고
야, 이거 공을 많이 들였네요.
여기서 캠핑을 할 때는 여기서 잠을 잘 수 있는가요?
아, 네네. 여기 정원주님이 따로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계셔서 네네네.
음. 아, 여기를.
여기는 이제 옥천인데요. 이제 저전동에 오시면은 여기 데크에서 옥천을 바라보면서 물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가 마을호텔 3호로 준비 중에 있는 곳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가족 단위가 아니라 혼자서 1인 여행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네.
오셔서 여기는 컨셉이 북스테이거든요.
예.
책도 읽으실 수 있고 옥상에서 옥천을 바라보면서 맥주 한 잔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어 놓았습니다.
음. 네. 아,
네, 그래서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놨네.
네.
<laughs>
이 건물은 저희 청년임대주택 세로와 4호이고요. 지금 현재 입주자를 모집 공고 중에 있고, 여기는 예술가들이 머물 수 있는 레지던시형 청년임대주택이고요.
음.
2층에서 저전동에 머물면서 2층에 숙소를 쓰고 1층에는 작은 전시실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전동에 머물면서 발견한 영감들이나 예술적인 것들을 1층이나 저전 나눔터에서 전시할 수 있게끔 저희가 세로와 4호로 이렇게 조성을 했고요. 저기 대문 문주도 보시면은 예전 건물을 리모델링 한 거라 그대로 살려. 비타민 센터는 이제 청소년과 주민들을 위한 복합 공간이기도 하면서 저희 절반은 남초에서 운영하는 발명교실이나 돌봄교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1층에는 작은 도서관, 공유주방, 저희 센터 사무실, 그 다음에 2층에는 다른 입주 기관들이 있고, 그 다음에 2층에는 풀뿌리 자치협력센터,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라는 청소년과 중장년층을 위한 기관도 있고요.
예.
3층은 이제 저희가 멀티방이라는 걸 조성해서 청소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쉼터 공간을 마련하려고 합니다.
팀장님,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된가요?
아, 네. 내년에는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있는데요. 저희 저전동에서는 다양한 정원 체험도 준비해 놓았고, 마을 투어라든지 또 마을 호텔 어여와라든지 다양한 이벤트 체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정원이 있는 마을, 정원마을 저전으로 놀러 오세요.
놀러오세요.
순천 좋다, 저전 좋다, 놀러 오세요.
놀러오세요.
<laughs>